자, 갑니다. 아이키 갑니다. 아이키 갑니다.
자, 아이키, 아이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 나눠야 돼. 어. 충분해. 아이키 충분해.
엄마의 흑진주. 자, 한 입에, 한 입에 들어가야죠.
효우 봐.
효우가 잘 먹네.
음.
어, 치즈 모자라.
아, 너무 커.
사장님, 저희 치즈 추가해주세요.
네.
저희도 치즈 추가해주세요.
네.
저희 곱빼기로 추가해주세요. 저희는 세 개 추가해주세요. 저희 다섯 번 해주세요.
네.
나는 이 어묵이 너무 궁금했어.
기구사요.
오, 이거는
도구가 나왔어요.
와. 와, 어.
아, 자, 한 입에, 한 입에. 오, 들어갔습니다.
잘 드시는데요? 진짜 잘 드시는데요?
훅 멤버가 다른 멤버에 비해서 진짜 잘 먹네.
음, 맞아요.
진짜 잘 먹네.
그리고 확실히 춤을 추시다 보니까 칼로리 소모가 빨리 되시는 것 같아요.
어. 아, 아이, 걔는 진짜 막 푸짐하게 먹네.
네, 엄청 잘 드시는데요?
모든 와. 오징어 치즈. 아예 등갈비랑 조개를 그냥 합쳤어. 무조건 맛있어.
확실히 요원들이라 시원시원하네요.
아니, 근데 요원들은 시간을 끌지 않으니까 순삭이에요, 순삭.
네, 금방 없어져요.
오징어. 오징어 나 먼저 가도 돼? 응, 먹어.
자, 수영이 오징어 통째로 들었습니다. 말았습니다. 초고추장이죠? 네. 어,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한 입에 이만한 거 먹었어.
국수 아니야? 음! 음! 음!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이거 가자.
이게 조개인가 치즈인가.
음.
야, 우리 팀워크 좋아, 팀워크 좋아.
진짜 많이 먹는다. 진짜 맛있게 먹냐?
사장님, 이거 바꿔주세요.
네. 와, 벌써 다 드셨어?
등갈비 짬뽕 조개전골 대짜
클리어!
너무.
아, 이거를?
아니, 아직 안 드셨어. 근데 거의 없.
자, 먹요원 팀 두 번째 조개전골 시작합니다.
또 말고.
와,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크다.
와. 아니, 저 정도로 커요. 얼굴만 해요, 말리.
진짜 크다. 얼굴보다 큰 거 같아요.
와, 대단한데요.
야, 근데 오징어를 혼자 가져갔어. 저러면 이제 친구 사이 멀어지는 거야.
근데 애초에 두 개 시키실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저 흰 옷 입으신 분이 저거 통으로 먹방하셨거든요. 대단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와.
어, 진짜 대단하다. 저 어떻게 한 입에 먹어?
와, 대박이다. 여기다가 등갈비 하나 넣고.
오징어 순대네. 등갈비 오징어 순대.
와, 오징어 등갈비 오징어 순대.
너가 어떻게 저렇게 먹어? 방금
포기, 포기하죠, 그냥.
상대가 아니었어.
아니, 포기, 포기하죠, 그냥.
약간 대결 상대가 아니었어. 저 정도면 진짜.
야, 리더가 뭔지 보여줄게.
와.
보여줘. 보여줘.
뭉클해, 뭔가.
그대로 이렇게 훅 뜯어 먹어. 하나는 간장, 하나 초장. 어느 하나 놓칠 수 없어.
가자, 가자.
과연 이거 들어갈지가. 우와, 들어갔어.
어, 들어가네요.
야, 이 진짜 분발하는데요. 화이트 훅인데.
와.
역시 리더야.
잘 먹어. 와, 맛있어요? 와, 대박.
진짜 말 못하겠어. 말 걸지 말아요.
힙해. 와, 갸르.
갸르.